자, 이십, 이십이 년 구월에 고이 모의고사에 이십구 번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소재 한번 저기 있는 거 보시자면 초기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한 유아 자기 효능감 발달. 말, 뭐 약간 뭐 쓸데없이 어려운 표현 써놨는데 생각보다 별거 없습니다. 자, 봐봐. 자, by noticing. 이제 요건 뭐 거의 기본 표현 아닙니까? by ing 뭐뭐 함으로써. 이제 뭐뭐 함으로써. noticing 알아차림으로써. 뭘 알아차릴까? 관계. 뭐와 뭐 사이의 관계냐면 between their own actions. 그들 자신의 행동의 관계랑 아 행동이랑 resultant 하면 그, 결과로 나오는 이런 의미거든. 나이스 타이밍. 그 결과로 나오는 결과로 나오는 외부적 변화. 이 두 개가 관계가 있어요. 이 두 개의 관계를 알아차림으로써요. infant, 애기들은 발달시킵니다. self-efficacy, 이게 자기 효능감이라는 표현이에요. 음. 자, 자기 효능감이 뭐야? 이거요. 감각. 어떤 감각을 자기 효능감이라고 하냐면 그들이 are agent. 자, 에이전트란 단어 이제 우리 고, 그 고이 모의고사부터 해가지고 고삼 정도 수준까지 계속 좀 중간중간 한 번씩이지만 하면 나올 겁니다. 자, 이 단어는 행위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좀 더 그럴싸하게는 주체. 뭐 스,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 뭐 에이, 에이전트에서 뭐 그리고 우리 사전이나 단어의 뜻은 대부분 그 뭡니까 뭐 대리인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뭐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뭐 선수를 대신해서 뭐 계약해주고 뭐 이런 존재잖아. 근데 그런 거 빼고 그런 거 말고 우리가 본 독해는 거의 다 이, 이 뜻이야, 이 뜻. 자, 우리가 그들이 행위자다, 주체다. 뭐의 주체인데 그 인식된 변화의 주체다. 됐니? 자, 그리고 요거 바로 빈칸. 그러니까 여기선 이걸 자기 효능감이라고 했는데 이게 꼭 자기 효능감은 아닙니다, 사실은. 어. 자기 효능감은 자, 자기 자신이 얼마나 효율적이냐 이 정도를 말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어, 국어적인 표현 그대로. 자기 효능감은 자신의 효율성을 알아차리는 건데 여기선 그걸 요 글에 조금 맞춰서 그들이 인식된 변화의 행위자다 라는 감각. 그게 자기 효능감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 자기 효능감을 발달시킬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뭡니까? 그들 자신의 행동. 이걸 유아에 대입해보면 애기들이 뭐 어떤 행동을 해. 그리고 그 결과로 또 외부적 변화가 생겨. 이 관계를 알아차리는 게 자기 효능감이라고. 요 말 이해됐니? 어. 자, 그럼 내려갈게요. 어쨌든 일단 빈칸부터 변형 잡아놓을게. 자, 그럼 무슨 얘기냐면 이게 이 말 자체도 솔직히 뭐 알듯 말듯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비록 이 유아들이 알아차리거든. Effect of their behavior. 그들의 행동의 영향을요.
어디에 미치는? 물리적 환경에 미치는. 자, 어떤 물리적 환경에 그들의 행동이 미친 영향 결과를 알아차리면요. 그렇긴 하지만 it is early social interactions. 자, 요것도 빈칸. 여기 사실 좀 더 빈칸하기 좋아요. 초기 사회적 관계 아닙니다. 오, 이것 때문에 안 보이지. <laughs> 자, 초기 사회적 관계 안에 있어요. 뭐가요? 이때 강조구문이에요. 강조구문한 것은 유아들이 가장 readily 하면 쉽게 이런 표현이거든. 쉽게 인식하는 거예요. 그들의 행동의 결과를. 음? 자, 말이 조금 어렵긴 하죠. 정리 한번 할게. 자, 유아들이 어, 자, 자신의 어떤 행동하고 그 결과로 외부적인 변화가 생기는 관계를 알아차려서요. 효능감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그 자기 효능감이라는 건 어, 그들 자신이 자기 자신이 인식된 변화의 행위자구나. 내가 변화를 만들어낸 사람이구나 이 말이야. 음. 그걸 알아차린 게 자기 효능감이라는 건데, 근데 어, 그들의 행동 자체가 물리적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걸 알아차리긴 한데 사실은 가장 쉽게 그들의 행동의 결과를 인식할 수 있는 건 어디서 그럴 수 있냐면 사, 초기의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내려올게. 사람들은 가지고 있거든. Perceptual characteristics. 인식적 특징이란 걸 가지고 있거든. 그 인식적 특징이 사실상 assure, 보장해 주는 거예요. 뭘 보장하냐면 애기들이 방향을 지시하는 거야. 방향을 향하게 하는 거야. 그들을 향해서. 여기서 그들은 사람들입니다. 자, 한 번만 더 해석할게. 사람들은 인식적 특징이란 걸 가지고 있는데 그 인식적 특징이라는 게 확실하게 해주는 건 애기들이 그들을 향해 있다라는 걸 확실하게 해줘요. 간단하게 좀 혹시나 혹시나 이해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혹시나 버스 탔는데 엄마, 어머, 한 어머니가 애기를 안고 등, 들고 업고 있어 만약에. 근데 그 애기가 나를 봐. 그럼 알아차릴 수 있죠. 얘가 나를 보고 있다라는 거. 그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애기들이 그들 향해 있어. 그들 향해 있는 걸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인식적 특징이 있다고. 뭔가 내가 알아차릴 수 있는 특징이 있다고. 여기까지 되니? 어. 그리고 내려갈게. 아, 한, 함정 너희들 미안해. 그들은 시각적으로 대조적이며 움직이는 얼굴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애기한테는 어때요? 뭔가 이 내가 보는 어른이 집에서 맨날 엄마 아빠 정도만 보다가 세상 밖으로 나왔어. 이게 뭐지? 아니면 뭐 집에 새로 손님이 왔어. 저 인간 뭐지? 이렇게 본다니까. 그죠? 되게 대조적이면서 움직이는 얼굴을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좀 이따 이제 나오지만 이 어른들은 보통 애기 보면 뭐예요? 우르르 까꿍 하잖아. 그치? 어, 그 얘기야 이거 사실은. 봐봐봐. 그들은 만들어내. 그들은 이거 좀 잘렸습니다. 그들은 만들어내요. 사람들이요. 사람들이 뭘 만들어내노? 사운드, 소리요. 방금 얘기했잖아. 우르르 까꿍 한다니까. 그리고 provide, 제공도 해요. 터치. 괜히 볼때기 한번 만져보고 싶잖아요. 애기들 있으면. 뭐 요즘 같은 세상에 함부로 만지면 안 되지만. 자, 그리고 또 가져요. 흥미로운 냄새도 가지고 있어요. 그죠? 집안에서 우리 엄마 아빠 냄새만 맡던 거랑은 또 좀 다른 냄새야. 채취, 채취건 뭐건. 게다가 사람들은 참여합니다. 애기들과 함께 어떻게 참여해요? Exaggerating, 과장함으로써. 뭘 과장하냐면 그들의 얼굴 표정을 과장합니다. Inflect, 이건 밑에 있는 단어죠. 조절합니다. 그들의 목소리를 방식으로. 어떤 방식? 애기들이 흥미롭다, 매료적이다, 매력적이라고 알아내는 방식으로 목소리를 조절해요. 요 말 이해되시죠? 애기 보면 막, 어, 막 이러면서 막 이상한 소리 내고 막 다 하잖아. 어른들이. 애기, 애기 뭐 예뻐서 혹은 관심 끌려고 뭐 너무 귀여워서. 음. 근데 이 상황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이러한 이러한 익살스러운 행동들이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애기를 보고 하는 이런 익살스러울 수 있는 행동들이 사실은 전부 다 응답한 거야. 반응적인 거라고. 어디에 반응한 거라고? 그 애기의 발성에. Vocalization 하면 발성, 소리 내는 거. 애기들이 막 애기 소리 내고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보고 아이고 뭐 무슨 말 하는 거야, 왜 그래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리고 얼굴 표정, 애기 얼굴 표정 보고. 그리고 제스처 보고. 그죠? 그게 어른들이 반응한 거예요. 사람들은요, 달라. 속도랑 그들의 행동의 레벨은 다 달라. In response, 뭐에 반응해서? 애기의 행동에 반응해서. 여기까지 됐니? 됐니? 그 결과 올라갈게요.
그 결과 초기의 사회적 상호작용이요, 맥락을 제공해 주더라고. 맥락을 제공해 주더라고요. 어떤 맥락이냐면 그 맥락에서 애기들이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겁니다. 그들의 행동의 결과를 알아차릴 수 있어요. 요 마지막 것도 빈칸. 요만큼만 빈칸해도 좋고 요 where절은 전부 다 빈칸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건 뭐 너희 선생님의 자유겠죠. 어쨌든 이 부분이 또 주제의 핵심이에요. 되니? 그럼 앞에 살짝 어렵게 느껴졌었던 그 말이 좀 더 이해하기 쉽지 않으세요? 애기들이 그들의 행동과 그 결과로 그, 그 결과로 나올 수 어떤 외부적 변화에 대해서 관계가 있다는 걸 알아차려. 그래서 그게 자기 효능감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어, 내가 이거 하니까 어른들이 이러네. 이런 거잖아. 그죠? 애기들도 그걸 알고 있다. 응. 되니? 그래서 애기들이 지그들이 아, 이 어, 인식된 변화라의 주체는 나구나. 어, 나로 인해서 이 어른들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걸 알아차린다고. 괜찮죠? 자, 그래서 저 아까 요 초반부터 마지막까지 빈칸할 게 좀 많았고요. 그 다음에 in addition 문장 어딨노? 어, 육 번 문장 문장번호 동그라미 문장 삽입. 자, 이십구 번부터는 주제 변형 기본 세팅 잡혀 있는 거 아실 겁니다. 그거에다가 빈칸 제가 한 두세 군데 체크해 드렸고요. 육 번 문장 문장 삽입. 여기까지인가? 네.